자, 18번 가서 보죠. 자, x의 범위를 주고요. 자, x의 범위를 주고, 자, x값이 들어가 있는 이 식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문제인데, 자, 공통 부분이 있어서, 자, 공통 부분이 이 부분을 이제 치환을 좀 하겠습니다. T라고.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를 이렇게 t라고 치환을 합니다. 그러면 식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Y는 자, t의 제곱 플러스 6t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거의 최대 최소. 자, 지금 이거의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를 자, 이거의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로 바꾼 거예요. 그죠? 그런데 x의 범위를 주고 x가 들어가 있는 식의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를 지금 t가 들어가 있는 식으로 바꿨으니까 t의 범위를 구하셔야 돼요. 자, 지금 현재 x의 범위가요. 지금 x의 범위가 지금 1에서부터 어디까지요? 예, 4까지입니다. 그래서 양 경계값은 반드시 구하셔야 되고요. 자, x가 1일 때 t값이 얼마일까요? 1 마이너스 4 플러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자, x가 4일 때 t값은요. 16 마이너스 16 플러스 2니까 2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의 꼭지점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절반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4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마이너스 4가 되고 플러스 2가 되고, 그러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고 요거 두 개 계산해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꼭지점이 지금 x값이 2죠. 그 2가 이 구간 안에 지금 들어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검사도 궤도 검사를 해야 된다 이거죠. 그때 얼마예요? T값이 마이너스 2가 된다 이거죠. 따라서 t값이 가장 이 x의 범위가 이러할 때, 자, 이걸 t라고 둔다라고 하면 t값의 존재 범위는 가장 작아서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고 가장 커서 얼마? 플러스 2가 된다 이거지. 따라서 t값의 존재 범위가 이러하니, 즉 t값이 이럴 때에 이 식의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로 바꾼 거다라는 얘기죠. 다시 한번요. X의 범위를 주고 x가 들어있는 이 식의 최대 최소 구하라는 문제를 t의 범위를 가지고 t가 들어가 있는 식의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로 우리가 변형을 한 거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잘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어떤 범위를 주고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되죠. 양 경계값은 반드시 구하셔야 돼요. T값이 얼마일 때? 마이너스 2일 때. y값이요. 얘가 4가 되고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마이너스 얼마가 될까요? 마이너스 얘가 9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t값이 2일 때 경계값은 반드시 구하셔야 돼요. Y는 2는 4가 되고 6이 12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얘는 15가 되겠죠. 15. 그 다음에 자, 이것이 또 꼭지점이 들어있는지 검사를 해봐야 돼요. 6t가 되고 플러스 9가 되고 마이너스 9가 되고 마이너스 1이 되고. 자, 그렇죠. 그러면은 얘가 t 플러스 3이 되고 제곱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10이 돼요. 그죠? 자, 그런데 이거는 꼭지점의 t 값이 마이너스 3인데 그 마이너스 3은 이 조사 구간에 들어있질 않아요. 그죠? 따라서 검사를 안 하셔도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최대가 얼마고요? 최대가 얼마고요? 15가 최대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최소가 얼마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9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요게 m이 되고 요게 소문자 m이 된다 이거죠. 따라서 m-m 값은 15 플러스 9가 되니까 예, 20 얼마요? 예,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